지난 클리셰 때 소개하였던 현대인의 교양 있는 언어 생활을 위한 책 말그릇. 말그릇에서는 내가 지금 느끼는 오리지널 감정을 상대방에게 정확하게 표현하는 법도 배울 수 있다. 책 말그릇에서는 감정을 표현하는 유형을 세 가지로 나누었다. 다음 상황을 한번 상상해보자. 발표 당일, 발표를 같이 준비한 후배가 중요한 발표 자료를 깜빡했다. 발표는 가능했지만 당신은 적잖이 당황했다. 그런 상황에서 당신은 후배에게 어떤 말을 할 것인가? 감정에 대처하는 능력을 세 가지 유형으로 알아보자. 첫 번째 유형은 폭포수형이다.
뭐 안 가져왔다고? 장난해 지금? 지금 장난하냐고? 어? 어떻게 안 가져온 시간이 몇 시인데?
폭포수형은 기분이 나빠지면 마음의 말을 담아두지 못하고 쏟아내야 속이 후련해지는 스타일이다.
늦게 와가지고 안 가져오면 말이 돼 이게? 이게 말이 되냐고! 너 신고 말하고 있어! 발표 어떻게 할 건데? 어? 어떻게 할 거냐고!
말의 물줄기가 너무 세서 상대를 뒷걸음치게 만든다.
어? 야, 그래, 알겠어. 어디 가서 정상인이야? 어? 치매냐? 이 주머니가 사람들 죽여가지고 사람들이?
이 유형의 사람들은 자신을 뒤끝없고 쿨한 사람이라고 말하지만 사실 자신의 감정을 책임질 능력이 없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다음부터 그러지 말자.
그러면서 타인의 감정까지 경계 없이 휘저으려는 사람들이다. 두 번째 유형은 호수형이다.
어, 뭐, 그래, 그럴 수 있지.
호수형의 사람들은 웬만해서는 감정 표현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는다. 여기서 잠시, 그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모든 감정에 적당히 반응해 얼핏 보면 차분해 보인다. 하지만 호수는 고여있다. 물은 자연스럽게 흐르고 섞여야 하는데 고여있으면 썩게
밥 먹으러 가자.
아니, 나 밥 끊었어.
된다. 호수형의 사람처럼 감정을 꾹꾹
너 이러면 돼.
아니, 나 흑사병 걸려서 못 끊어.
눌러두면 그것이 결국 마음속에서 차고 넘쳐 사소한 사건에도 신경질적으로 반응하게 된다. 마지막 유형은 수도꼭지형이다.
아, 정말 당황스러웠어. 중요한 자료인데 빠져 있어서 얼마나 마음 졸였는지 몰라.
물의 온도를 선택하고 필요할 때는 원하는 만큼 조절해서 사용한다.
하지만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돼. 그때는 지금처럼 그냥 넘어가지 않을 거야.
상대방은 갑자기 쏟아지는 뜨거운 또는 차가운 물에 놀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와의 관계에 편안함을 느낀다.
우리 다음부터는.
수도꼭지형의 사람은 놀란 마음에 엉뚱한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감정을 모르는 척 미루어두지 않는다.
어, 나 알았어.
말과 감정이 조화롭다. 자, 우리는 말로 감정을 표현하는 유형 세 가지를 알아보았다. 당신은 어떤 유형인가? 그리고 우리들은 우리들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 이런 질문들의 해답을 교양도서 말그릇에서 찾아보자.